안녕하세요. 저는 제트스팀 천안점 김지흥이라고 합니다. 창업한 지는 이제 1년 조금 넘었고요. 처음 창업했을 때는 당연히 걱정이 많았죠. 걱정도 많고 설렘도 있고, 이제 뭐 가정이 있다 보니까 이제 금전적인 걱정, 이제 뭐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, 그리고 설렘은 처음 하는 사업이라서 좀 많이 설렜던 것 같아요. 제가 좀 사람을 중요시하는 편인데 처음 딱 제트스팀에 왔을 때 이제 좀 영업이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해주신 게 좋았고요. 그리고 계속 대화를 나눠가다 보니까 좀 믿음이 가고 좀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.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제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고. 원래 목표가 샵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처음에는 금전적인 것 때문에 샵으로 갈 수가 없었지만 이제 목표는 샵이었죠. 그래갖고 제가 5년의 목표를 잡았는데 1년 만에 이렇게 빨리 목표를 이뤘죠. 목표를 이루게 성실히 열심히 하다 보니까 <laughs> 더 빨리 하게 된 것 같아요. 보람이 있어야겠죠. 그게 금전적인 걸 수도 있고, 이제 뭐 저는 고객님들이 이제 뭐 아, 너무 깨끗해졌다, 뭐 감사하다, 그리고 막 소개도 시켜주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것에 대한 그 성취감? 그거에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 이제 고민이 많았고 걱정도 많았듯이 뭐 당연히 이게 작다면 작은 돈이고 저한테도 전 재산이었지만 이걸 투자해서 내가 잘 할 수 있을까? 솔직히 많이 벌 수 있을까? 라는 고민이 되는데 성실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당연히 보람과 대가가 따를 것 같아요. 네, 파이팅입니다. <laughs>